안녕하세요. 영어잘하는 댕사원입니다. 오늘은 비즈니스 업무에서 자주 쓰이는 말이죠. 이거 실현 가능성이 있나요? 아니면 현실적으로 가능하겠어요? 이런 말들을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는지 몇 가지 핵심 표현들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예를 들자면 제가 어떤 프로젝트를 맡았는데 발표에서 너무 말이 안 되는 장황한 말들을 제가 막 늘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팀장님이 저를 보면서 할 수 있는 말이겠죠. 댕사원, 근데 이거 실현 가능성은 있나? 확실한가? 네, 바로 이 표현입니다. 어떻게 영어로 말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먼저 실현 가능성을 영어로 뭐라고 할까요? Feasibility, practicality 이렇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할 수 있겠는데요. 두 개 다 뭐 실현 가능성이랄지 현실성, 실질적인 측면을 이야기할 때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문장으로 한번 만나볼게요. 먼저 이 표현을 한번 잘 기억해 주세요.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A? 여기서 A라는 측면에서 이 프로젝트는 뭐 실현 가능성이 있나? 라는 뜻이어서 A에 알맞는 표현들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resources and manpower? 뭐 resource, 버짓 등등 있겠죠? 그리고 인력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이 프로젝트가 실현 가능한가? 실현 가능성이 있냐? 이런 뜻이고요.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the available time frame? 이거는 우리가 가진 시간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 실현 가능성이 있냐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시간이 촉박하지는 않겠냐 이런 거죠. 그리고 뭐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the necessary technology and infrastructure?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우리가 필요한 기술력이라든지 아니면 인프라적인 측면에서 이 프로젝트가 실현 가능성이 있냐라는 뜻도 될 수 있겠습니다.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the anticipated return on investment? 이거는 뭐 수익성적인 측면에서 현실적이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많은 resource와 노력, 투자한 시간 등에 비해서 결과적으로 우리에게 남는 게 있냐, 뭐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문장입니다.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the regulatory requirement and compliance? 아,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멋지게 무슨 프로젝트를 진행한다고 해도 뭐 compliance나 아니면은 필요한 법규 같은 것들을 준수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이게 실현 가능한지를 묻는 문장입니다. 이 밖에도 만약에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the market demand 하면은 시장 수요적인 측면, 뭐 market demand라고도 하죠. 이제 그런 것들을 봤을 때 이 프로젝트가 조금 할만한가, 실현 가능한가, 뭐 이런 뜻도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is this project feasible in terms of the Environmental impact and sustainability goals. 요즘에 기업들이 ESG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래서 친환경이나 뭐 지속 가능성적인 측면에서도 이 프로젝트가 현실적인가 뭐 이런 뜻으로 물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제 문장에 조건이나 가제 같은 조금 더 컨디션을 넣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여태껏 feasible이라는 그런 단어를 썼었는데 이제 practical이라는 단어로 한번 문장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그런 문장들은요, 이 practical이랑 feasible을 교차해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Is this project practical in terms of aligning with our long-term business goal? 이 표현은 방금 저희가 했던 표현이기도 하죠. align이 뭘까요? align은 맞는지 확인되었는지라는 뜻이고요. 우리가 그래서 이 비즈니스 골, 비즈니스 목표와 그리고 그게 조금 장기적인 비즈니스 목표를 생각했을 때 그것과 조금 결이 맞는 프로젝트인가 그랬을 때 이게 현실 가능성이 있는지 그런 뜻입니다. Considering our current resources, is this project practical to undertake? 라는 문장인데요. Considering 동명사가 앞에 나왔죠? 그래서 여기 considering 요거를 우리가 현재 우리의 resource를 고려해 봤을 때 이 프로젝트가 진행하기에 현실 가능성이 있는지라는 문장입니다. 예시 3번을 보시면 Before proceeding, we need to assess if this project is practical in terms of cost effectiveness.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우리가 시작하기 전에 우리는 이 프로젝트가 가격적으로 적정할지 고려, assess 해볼 필요가 있다는 말이죠. 이게 cost effectiveness가 이제 비용 효과성이라는 뜻입니다. 예시 4번. Before making a decision, we need to determine if this project is practical within the given timeline. 우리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요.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정해진 timeline 내에 할 수 있는지 고려해야 된다는 문장입니다. 이번에는 앞에 댕사원한테는 미안하지만 프로젝트가 아예 현실 가능성이 없다라고 어떻게 문장으로 말할 수 있을까요? 저희가 앞에서는 practical, feasible와 같은 형용사를 썼다면 아예 이번에는 조금 더 간단하게 practicality, feasibility가 같은 명사로 써보겠습니다.
예시 1번. I have doubts about the practicality of your proposal. 이 문장은 너의 proposal, 프로젝트가 될 수 있겠죠. 요것의 실현 가능성에 대해서 doubts, 의심스럽다, 확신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문장으로는요. I have concerns about the practicality of your proposal. 자, 위에서는 저희가 doubts 을 썼죠. 근데 여기서도 I have concerns about 이런 식으로 너의 그 proposal에 대해서 내가 조금 걱정스럽다, 우려스럽다 이런 식으로 써도 동일한 뜻이 되겠습니다. 이제 이 문장 뒤에 in terms of를 써볼게요. In terms of는 많이 아시겠지만 뭐뭐에 대하여, 뭐뭐에 관하여라는 뜻으로 문장 뒤에 추가적인 부분을 부연 설명할 때 정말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표현입니다. I have doubts about the practicality of your proposal in terms of timeline. 이렇게 쓰면은 시간적인 측면에서 실현 가능성이 없어 보인다는 말이 되겠죠. In terms of 뒤에 저희가 앞에 썼던 단어들이죠. Resource라던가 manpower, budget, available technology 같은 단어들을 상황에 맞게 문장에 쓸 수 있습니다. 예시 3번. Given the current constraints, I question the practicality of your proposal. 지금 한계적인 측면들을 고려했을 때 I question, 여기는 질문하는 게 아니라 의심스럽다라는 뜻입니다. 뭐 이렇게도 말할 수 있겠죠. I am uncertain about the practicality of your proposal. 그래서 뭔가 약간 이렇게 question, 뭐 uncertain, 뭐 doubt, concerned 이런 단어들은 조금 궁금증이 드는데 확실하지 않은데 뭐 의심스러운데 라는 표현을 쓰고 싶을 때 쓸 수 있는 좀 유용한 단어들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프로젝트가 현실적으로 봐도 괜찮은데 라는 표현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From a practical standpoint, it seems like a solid idea. 여기서 standpoint라는 것은 관점이란 뜻이고요. 그래서 현실적인 관점에서 solid, 나쁘지 않은 아이디어인데 라는 뜻입니다. 방금 표현이 조금 어렵다고 싶으시면 in terms of를 쓸 수 있겠죠. In terms of feasibilities, it seems like a good idea. 말 그대로 실현 가능성을 봤을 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 라는 뜻입니다. 예시 4번. Considering the practical aspects, it appears to be an effective idea. It sounds like a promising idea.
그래서 저희가 앞에서 썼던 그 considering을 또 가져와도 됩니다. 뭐뭐를 고려했을 때, 이런 현실적인 면을 고려했을 때, 좀 효과적인 아이디어 같아 라는 뜻이죠. 그리고 잠재성이 있는 괜찮은 아이디어인데 이런 말로도 쓸 수 있겠죠. Promising, effective, sounds good, solid idea 라는 그 뜻들은 나름 뭐 괜찮아 보이는데, 이제 좋아 보이는데 라고 좀 긍정적인 말을 할 때 유용한 단어들입니다. 오늘은 실현 가능성이 있나요? 라는 하나의 표현을 정말 다양한 문장을 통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나왔던 문장들은 제가 블로그 글에도 올려놓을 예정이니까 참고하고 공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링크도 적어 놓을게요. 그럼 앞으로도 더욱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이상 영어잘하는 댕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